네, 오늘 한번 살피려고 하는데요. 오늘 복음 전도 첫 번째 해가지고 하는데요. 뒤에 넘어가면은 베드로전서 3장 15절이 있습니다. 먼저 앞에 거를 보시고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하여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게 준비해 두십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답변하십시오. 네, 제가 어른 예배 때 한번 이 말씀을 꺼내놓고 한번 복음 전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얼마 뒤에 교우분 한 분이 그러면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전도를 해야 되냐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짧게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 좀 더 좀 자세하게 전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제가 설명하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마침 좀 이렇게 자료들을 뒤지다가 제가 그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라는 그 김형국 목사님 예전에 우리 교회 몇 년도에 전에 한번 신학특강 오셨는데 그분이 쓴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전도용 책자를 해가지고 한 200페이지 안 되게 이렇게 쓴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이 시간 함께 나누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이거 복음전도 해라 이렇게 막 떠밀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요. 제가 보니까 우리가 충분히 신앙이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좀 기본적인 이 내용들을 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이렇게 세계를 좀 안에 채워나가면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거를 한번 좀 이 수요 기도일 시간을 통해서 하면 좋겠다 해서 좀 이렇게 택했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라는 책이고요. 목차들은 한 7개 정도로 나뉘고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오늘은 세가지 문과 세가지 장애물이라는 첫 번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세 가지 문인데요. 이제 하나님을 찾아 들어오는 이제 세 가지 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첫 번째 문은 이제 생활 양식의 측면에서 살핀 것인데, 뭐냐면은 이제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들, 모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기독교를 하나님을 찾아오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삶의 방식 가운데 찾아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생활의 일부로서 기독교를 받아들이고요. 또 자신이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이제 기독교적인 환경에서 그냥 기독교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름만 그리스도인이다가 점점 점점 신앙이 자라고 어떤 그 말씀에 대한 깊이가 깊어지면서 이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발전하게 돼가는 것이죠.
이렇게 생활 양식으로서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오 들어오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고통의 경험이나 또는 신비한 체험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생의 위기나 어떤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사람들이라고 했는데요. 이제 고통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제 세상에서의 실패, 어려운 관계, 또는 건강 악화 등 자신의 한계와 이제 인생의 고통을 경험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신비한 체험인데요. 이제 신비한 체험이나 어떤 새로운 깨달음, 눈이 열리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통이나 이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데, 신비한 고통은 좀 드물죠. 드물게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어떻게 교회에 오게 되었냐 물으면은, 아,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뭔가를 좀 의지할 게 필요해서 교회 그래도 지푸라기 상심정으로 왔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요. 신비한 체험은 꽤 드물죠. 근데 드물지만은 실제로 있습니다. 제 작은 아버지가 그런 경우셨는데요. 저희 집이 제 어머니가 처음으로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친가든 외가든 다 아무도 안 믿었고요. 그래서 어릴 때 다 제사에 다니고 막 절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어머니가 신앙을 가지고 계시니까 또 그 당시에는 이제 제사 때 절하면 안 되니까 저보고 절하지 말라고 그랬대 거기서. 저는 이제 그 어릴 때 뒤에 서가지고 절 안 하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럼 이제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막 사촌들 다 절하는데 <laughs> 저 혼자만 서 있는 거예요. 되게 힘들고 민망했는데 작은 아버지가 그거를 보고 못 견뎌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막 뭐라고 핍박을 하고 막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형수니까 이제 그렇게 말은 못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뒤로 막 욕을 하고 막 그렇게 하셨는데, 어느 날 이 작은 아버지가 예수 교회를 다니겠다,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 하고 봤더니 무슨 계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작은 아버지가 또 환상을 보고 완전히 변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전에는 저를 엄청나게 막 비난하고 너 그렇게 살아도 되냐 이렇게 하던 분이 지금은 <laughs> 막 이렇게 하시는 걸 봤는데, 그래서 이런 신비한 체험도 드물지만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고통의 경험 또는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찾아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문은 이제 탐구와 추구 이렇게 했는데, 이제 스스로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또는 도대체 왜 살아야 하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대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미를 추구하다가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보통 이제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될 때 이제 이렇게 의미를 찾게 되는 거죠. 사람은 다 그런 어떤 의미에 대한 갈급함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힘들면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넘어가지만은 좀 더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좀 벗어나고 좀 이렇게 그런 고민 가운데 있으면 다 이렇게 의미를 추구하면서 이렇게 묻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을 찾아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 들어가는 세 가지 문에 대해서 제 생활 양식, 어떤 고통이나 신비한 체험, 그리고 탐구와 추구라고 말하는데 이 세 가지 문이 각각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이제 생활 양식이라는 문이라고 했는데요. 이 생활 양식이라는 문은 어떤 그 행함, 어떤 삶의 문제와 좀 연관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 생활 양식이 결국에는 좀 더 자리 잡히게 되면은 성숙하게 단계로 발전하면은 이제 열매 맺는 삶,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삶으로 이렇게 딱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또는 이제 고통이나 신비한 체험이라는 문으로 들어서면은 이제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믿음으로써 그 가운데 정서적인 기쁨, 마음의 평안이라든가 행복을 이제 누리게 되는 것이죠. 또 탐구, 추구라는 문은 이제 어떤 지적인 면이 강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 말씀에 대한 어떤 지식적인 동의 가운데에서 이렇게 자기 안에 그 의미를 이렇게 쌓아가고 이제 발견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이 세 가지 문이 각각의 어떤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이 있는데요. 근데 이 세 가지는 사실 따로따로 이렇게 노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로 통합돼서 한 사람에게 작용할 때 그것이 열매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생활 양식이라는 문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칩시다. 첫 번째가 아까 생활 양식으로 들어왔다면 생활 양식으로라는 문으로 들어왔을 때 거기서 멈춰서면 안 되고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적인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한 다음에 그런 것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적인 동의가 있으면은 이 마음의 기쁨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정서적인 기쁨을 누리고 그러면서 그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회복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지정의 이런 순서로 처음에는 이름만 그리스도인이었다가 점차 이 순서를 이 세 가지 순서를 따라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통 신비한 체험이라는 문으로 들어왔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들어왔다면 여전히 거기에 들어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 지식적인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 배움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동의를 바탕으로 자기가 겪었던 고통이나 그 신비한 체험들, 그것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재해석해낼 수 있어요. 고통에 대해서는 그냥 내가 내 마음의 상처로 그냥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꿔서 단순히 상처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공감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어떤 자기 어떤 자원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감사의 통로로 삼고 그리고 정서적 기쁨이 일어나는 거예요. 고통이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 정말로 참으로 큰 유익이었구나 라는 그런 어떤 정서적인 어떤 그런 기쁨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의 삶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탐구 추구라고 그랬는데, 탐구 추구라는 문으로 들어왔다면 여전히 그 성경 진리에 대한 이제 그 지식적인 내용에서 어느 정도 탐구를 한 사람일 터인데, 거기서 더욱더 단단하게 확고히 쌓아가야 됩니다. 쌓아가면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순서가 되는 거죠. 정서적인 기쁨을 누리고 그러면서 행함 가운데에서 이제 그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의 삶을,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어떤 그 세 가지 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 책을 쓴 목사님은 이 세 가지 문 중에서 세 번째, 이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유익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설명하냐면은, 삶의 의미에 대한 답이 정리가 되면은 자신이 겪고 있는 여러 문제에 대한 답을 얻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체험으로 이제 연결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순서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바로 체험으로 곧바로 연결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그런 것들이 마음에 딱 간직되고 있으면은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간다면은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자신 속에서 그것이 이제 열매 맺고 단단하게 이렇게 딱 쌓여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격과 삶의 양식으로 심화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온전한 생활 양식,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삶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성경을 묵상하라 또는 뭐 성경을 암송하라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성경 묵상과 성경 암송의 유익이, 그 성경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것이, 뭐 암송을 예로 듭시다. 암송을 하는 것이 그때는 많이 안 와닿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암송을 하고 있으면은 자기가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겠죠. 근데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때로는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뭐 큰일 이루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삶의 경험 가운데서 갑자기 자기가 암송하고 있던 말씀이 그전에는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었는데 갑자기 나에게 주어지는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성경의 이게 체험으로, 성경의 진리가 체험으로 곧바로 연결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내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그것이 열매 맺는 경험으로 우리가 경험적으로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문 중에 세 번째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일, 여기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해 들어가는 것이 가장 유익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이 저자는 또 염려하는 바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삶의 의미를, 이렇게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일이 가장 유익하긴 한데 여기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세 가지 장애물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기독교인과 교회가 만들어 놓은 장애물, 그래서 위선과 독단 이런 걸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지성적 측면의 장애물인데 이제 맹신하는 거, 무조건 믿어라 이런 거. 세 번째는 실전적 측면의 장애물이라고 하는데 바로 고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장애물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장애물이 어떤 폐해를 짓냐면은 그 기독교 신앙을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진리의 내용을, 이 성경의 진리의 내용을 깊이 고민해보고 진실하게 반응할 수 있는 기회를 그냥 애초에 뺏어가 버린 거죠. 이런 장애물 때문에. 또는 겨우겨우 기독교 신앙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 세 가지 장애물이 해결이 안 되면은 이 하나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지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는데 방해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장애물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그럼 어떻게 이 장애물들에 대해서 대처할 것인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기독교인이 만들어 놓은 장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선이라고 말했는데, 위선이라는 것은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것이죠. 말로는 번지르르하게 하지만 행동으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또는 신앙 고백과 실제 삶이 불일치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기독교를 겉모습이나 일부분만 이해한 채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상식에 어긋나게 행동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성경에 보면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피상적으로 이해해가지고 이제 저기 절에 가가지고 몰래 불상을 파괴하는 거예요. 또는 한때 우리 단군상 그 목 자르는 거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을 굉장히 피상적으로 이해한 거죠. 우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우상은 자기 밖에 있는 건 우상이 아닙니다. 자기 밖에 있는 거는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어떤 부분에서 어떤 선한 피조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불상이 선하냐 이랬을 때 물론 그 불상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있겠지만은 그냥 우리가 그 불상을 볼 때 하나의 어떤 정교한 문화물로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바깥에 있는 것은 사실상 우상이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우상은 어디에 있냐면 자기 속에 있습니다. 자기가 바로 우상인 거예요. 자기가 우상이 돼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만들어 놓은 걸 이제 그걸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결국 그래서 이 우상 숭배의 문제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께서 밖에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다 깨부수라는 것이 아니라 네 속에 있는 네 자신을 하나님께 순복하게 하고 네 자신이 주인이 되지 않도록 하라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독교 진리에다가 자신의 욕망을 투영하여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받아들여 행동하는 것, 이렇게 말했는데, 이거는 뭐 물질주의적인 어떤 그 생각 속에서 이제 번영신학이나 뭐 기복신앙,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독교의 고상한 진리, 그러니까 이런 행동들이 기독교의 고상한 진리랑 굉장히 큰 괴리를 보이면서요, 이게 바깥에서 볼 때 굉장히 정말 못 보겠다, 심지어 나 혐오스럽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지금 굉장히 세상으로부터 욕을 듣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위선이 있고, 또 기독교인이 만들어 놓은 장애물로는 독단 또는 뭐 무례 이런 것이죠. 그 생각에 있어서 자기만 옳다라는 그런 생각과 또는 그것이 행동으로, 무례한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만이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만한 생각. 그렇죠. 물론 그 구원의 진리에 관해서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여러 가지 그 여정 가운데서 다른 종교, 뭐 타종교를 치자 타종교에 대해서 그것이 쓸모없고 심지어 사탄적인 것이다라고 비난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어떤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고 그런 어떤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완전히 담쌓고 오히려 사탄적으로 보고 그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교회로 하여금 더 복음을 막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생각 가운데서 이제 안하무인의 무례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종교와 대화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무시하는 거죠. 꼭 타종교가 아니라 뭔가 삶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가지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오면은 너 예수 안 믿지? 아, 예수 안 믿어서 그런 거야. 야, 성경에 딱 나오는데 네 고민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말해버리면요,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삶의 복잡성, 자기 고민 그런 걸 품고 하나님을 찾고 어떤 진리를 찾으려고 하는 그 진지한 순례자들은 여기 대해서 이런 어떤 독단과 무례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게 되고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아예 들여오려고 하지 않는 그런 게. 그렇다면 이런 첫 번째 기독교인이 만들어 놓은 장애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에 대해서 먼저 우리 기독교인들의 반성과 회개가 필요한 것이죠. 저자는 이렇게 써놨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으로 고통스럽습니다. 기독교의 핵심 진리 중 하나는 우리가 믿는 바가 삶으로 드러날 때야 참된 진리라는 것입니다. 말만 있지 실제 삶이 없는 모습이 오늘날 한국교회에 너무 자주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대안으로 여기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한국 사회의 진보를 가로막는 존재로 한국교회를 지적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 길의 안내자로서 저로서는 난감함을 넘어서 고통스러운 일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미안합니다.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사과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것은 내가 꼭 그렇게 하지 않다, 이렇게 독단, 무례, 위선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요청되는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워낙 우리가 많이 잘못을 해왔기 때문에 미안합니다, 사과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접근한 태도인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들의 오해를 조금 바로 잡고자 이제 호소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러나 구정물과 같은 기독교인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아주 건강하고 아름다운 진리가 여전히 건재합니다.
또 이 진리대로 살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과 공동체가 지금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돼야겠죠. 그죠? 저도 부족하지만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그래서 목욕물을 버리되 목욕물과 함께 소중한 아이를, 그 성경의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호소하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장애물은 이제 지적인 측면에서의 장애물인데요. 여기서 이 배경을 좀 살펴보면, 우리 시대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이 시시각각 변하는 인류 문화와 지성사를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과학의 발전과 더불어 과학적 사고를 중요하게 여기고 합리주의적 세계관 아래에서 이성이 지배하는 시대. 오늘날 시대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성이 지배하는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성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긴 하지만은, 그러나 딱 보면은 여전히 이성이 굉장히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과학이 엄청나게 큰 위력을 발휘하잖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성이 굉장히 힘을 발휘하는 반면 또 한편으로는 이성에 대한 절대 권위를 회의하는 시대이기도 해요. 아까 말한 포스트 모더니즘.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성을 엄청나게 높이 사면서 한편으로는 이성을 되게 이성에 대해서 회의하면서 어떤 자기 어떤 감정, 그러면서 어떤 주관적이고 상대주의적인 어떤 그런 진리관 이게 나오면서 막 혼재되어 있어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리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맹목적인 신앙을 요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대 사람들이 제기할 수 있는 다양한 질문을 그냥 이렇게 이런 말로 묵상을 하는 거죠. 무조건 믿어라. 믿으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무조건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지적인 태만, 더 나아가서 지적인 폭력, 더 나아가서 지적인 자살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계속 이런 태도를 취하게 될 경우 삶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기독교의 진리에 대해서 고민도 해보지 않고 그냥 들어오기를 포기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믿어라, 된다 이렇게 들어온 우리 어떤 막 복음전도로 야, 무조건 믿으면 돼. 이것이 오히려 그 사람들로 하여금 밀어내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베드로전서 3장 15절을 같이 읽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에 비추어서 이 답을 찾고 싶은 그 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근데 이걸 위해서는 먼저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인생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답을 찾고 싶어 해요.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근데 우리가 이것 말고 다른 어떤 많은 것들에서 막 신경이 팔리면서 그것을 못 돌아보게 되는데, 자기 자신을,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자신을 잘 살펴보면은 더 삶의 의미에 대한 갈급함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답을 찾고 싶은 자기의 마음을 자기가 아, 나도 그렇지 라는 것을 딱 알게 되면은 이제 상대방이 그런 질문을 해올 때 맞아, 나도 그랬어 라고 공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럼 공감이 됐다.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대답을 준비해야 됩니다. 근데 이 대답을 준비하는 것은요, 헌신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가 시간을 들여야 되고 노력을 필요해야 되는 거죠. 성경을 읽든가 아니면 어떤 지금 우리가 하듯이 이 책을 뭐 갖고 와가지고 뭐 읽든가 해가지고 자기 자신의 속에서 그런 어떤 설명할 수 있는 어떤 그 체계를, 틀을 세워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상대방이 질문을 해왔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하면서 이렇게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 상대방이 되게 깊은 고민 가운데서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질문을 해올 때도 있어요. 그렇죠? 있단 말이죠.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모르니까 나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 부분은 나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내가 같이 한번 고민해보자. 이렇게 말하면서 하는 거죠. 전혀 이거는 문제될 것 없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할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이면은, 아, 얘는 삶을 그렇게 가볍게 보지 않구나. 이 사람은 정말 나처럼 지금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것처럼 같이 함께 고민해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그 장애물을 뛰어넘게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 저자가 주로 받는 질문들의 답변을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 쭉 올려놨더라고요. 사실 이 질문들 이렇게 쭉 있는데 제가 이렇게 쭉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이렇게 질문을 해놓고 이렇게 이 목사님이 이렇게 답변을 해놓더라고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꼭 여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질문들이 심오해서 뭐 우리가 답변하지 못하는 것도 많고 할 텐데, 아무튼 이런 고민들이 있다는 것 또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가? 그렇죠? 선하신 하나님이 왜 이 땅에 이토록 많은 고통을 해결하지 않는가? 선하신 하나님이 왜 천국과 지옥을 만드셨나? 선악과를 왜 만들어서 죄를 짓게 하는가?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고난을 겪는가? 과학과 신앙은 양립할 수 있는가? 왜 기독교인 가운데 위선자가 많은가? 하나님을 믿으면 되지 꼭 교회를 다녀야 하는가? 성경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가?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어떻게 증명하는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답변 한번 생각, 내가 몇 개까지 답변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살짝, 야, 이거 뭐 말하려면 좀 약간 꼬이겠는데? 말이 좀 꼬이겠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르면 모른다, 같이 고민해보자. 그리고 나는 나 나름대로 노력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을 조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실존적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아까 고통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신의 잘못된 선택과 실수가 불러온 고통, 자기 자신에 의한 고통이 있기도 하고요.
또는 불가항력적으로 닥친 고통이 있겠죠. 내가 타인에 의해서 또는 타력에 의해서 그런 고통을 겪는 고통이 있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이 사람이 다 겉으로는 다 멀쩡해 보이지만은 이 내면에 많은 고통들이 사람마다 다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알잖아요. 남들이 보기엔 나에 대해서 전혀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하지만 나 자신을 보면은 나름대로 고민이 있고 고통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 사람들은 이 고통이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고통을 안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고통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은 이제 이게 장애물이 되는 것이죠. 이 고통 가운데 제기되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거죠. 뭐 내가 실수하고 잘못했다 해도 이거 내가 책임지기에는 너무 무거운 결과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통이 극심하게 다가올 때는. 또는 하나님은 사랑이라면서 왜 이렇게 부조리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나한테 주시는가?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좀 더 포괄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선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면서 이 세상에 고통이 가득한 이유는 무엇인가? 수많은 철학자들이, 위대한 철학자들이 위대하다 칩시다. 진짜 이 세상, 이 시대의 위대한 철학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기독교를 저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문제는요, 기독교에서도 우리 신학자들도 교회에서도 어떻게 말하냐면은 궁극적으로 말해서 이 악의 문제는 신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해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조건 덮어놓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최대한 어떻게 할 것인지 궁구해 나가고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이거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그렇지만 하여튼간 이런 질문이 제기되는 것이죠. 이런 고통에 대해서 사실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통 자체가 장애물이 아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고통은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을 찾게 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거든요. 아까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찾아오는 세 가지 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통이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고통 자체는 장애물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뭐가 문제냐 하면 고통에 대한 우리의 태도, 우리의 생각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사실 고통으로 인해 가지고 인류 문명, 철학이나 예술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 많이 발전했고, 그리고 고통을 통해서 한 인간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문학 작품을 보면은 삶의 고통들이 엄청 인간의 한 사람의 그 삶의 고통들이 막 어우러지면서 얼마나 많이 그것들이 묘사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막 어떤 그 진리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들, 관점들, 그런 것들이 풍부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이 고통이라는 것이 어떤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측면이 더 많지 않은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 고통의 근원은 죄 때문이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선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떤 일반적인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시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통이 문제가 아니라 고통에 대한 우리의 태도, 생각이 어떠하냐가 중요하다면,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돌아볼게 기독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기독교만이 어떤 부분에서 우리는 그렇게 담대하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이죠. 기독교만이 이 고통을 진실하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자신감은 문제없습니다. 그렇죠? 고통은 하나님의 진리에 다가가는데 장애물이 되기도 하지만 디딤돌이 되기도 한다. 결국 고통은 기독교의 하나님을 사람들로 하여금 찾게 한다. 그렇죠. 우리 안에 어떤 종교성이 있고 그 가운데서 어떤 그 종교성이 언제 가장 크게 드러나냐면은 우리 고통에 빠질 때, 그때 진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 종교성이 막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저자 목사님이 이렇게 한 사람의 그 말을 갖고 오는데, 프란시스 셰퍼라는, 여러분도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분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솔직한 질문을 하면 솔직한 답변이 주어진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이렇게 살 때 너무 좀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너무 좀 피상적으로 생각하고 사는 것은 아닌가라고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지는 것인데요. 단순히 지식을 쌓기 위한 탐구가 아니라 이 마음의 변화를 위한 이 솔직한 대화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내에서 함께 질문하고, 그러면서 생각과 삶을 나누고, 그러면서 함께 답을 얻어가면서 우리 성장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복음 전도라는 것은 단순히 밖에 나가서 예수 믿으십시오, 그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은 그 사람들로 우리한테 초대해서 우리가 환대하고 자꾸 들어와가지고 같이 삶을 나누는 것, 그렇게 하면서 점차 이렇게 넓혀가고 복음을 또 이렇게 복음을 확장해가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 좀 이렇게 계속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좀 한번 우리가 살피면서 좀 우리도 한번 차곡차곡 우리 안에 그 어떤 하나님의 어떤 진리를 쌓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